목포 한빛초등학교가 창의융합 특색 프로그램으로 2050 미래에서 살아남기를 개최했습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이 시립도서관과 협력해 학생들의 생각을 키우는 독서 인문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다솔입니다. 가을이 어느덧 성큼 다가왔습니다. 가을꽃들도 너무 아름답고요. 나뭇잎들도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은 또 수확의 계절이라서 우리 학생들의 성장과 결실을 생각하게 하는데요. 이번 주 교육 현장에서도 열매를 맺어가는 값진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현장들 교육 뉴스로 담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창의적 사고와 융합적 사고가 강조되는 시대. 목포 한빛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이 살아나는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그 현장을 안서형 학부모 리포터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학부모 리포터 안서형입니다. 여러분, 혹시 2050년의 미래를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목포 한빛초등학교에서는 2050 미래에서 살아남기라는 주제로 창의융합 통합 프로그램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학생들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가는 이번 프로그램은 학년군을 3개로 나누어 진행됐는데요. 제가 찾아온 날은 3, 4학년의 체험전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과학 체험교육, 생태 전환교육, AISW 체험교육 세 가지 분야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었는데요. 에코 전기자동차, 업사이클링 제품 만들기, VR과 AR 체험하기 등 과학의 즐거움을 느끼고 자연을 탐색하는 다채로운 시간으로 꾸려졌습니다.
보다 더 다양한 체험을 하면 좋겠다라는 요구가 있어서 올해는 더 특별히 11개 전남 발명교육센터, 그리고 함평 글로컬 교육센터, 또 목포 소프트웨어 체험센터, 그리고 전라남도 창의융합 교육원의 우수한 프로그램을 학생들이 다양하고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한번 엮어보게 되었고요. 우리 학교가 점점 학생 수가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양한 체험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여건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하다가 공동교육과정과 연계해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우리 학생들이 다양한 체험을 하고 있는 체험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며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한 우리 선생님들께서 직접 지도자로 나서서 함께 지도를 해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교육을 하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물건이나 발명품 중에는 동물이나 식물의 모습 그리고 움직임을 관찰을 통해서 만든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생체 모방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운영하는 부스에서는 단풍나무 씨앗이 떨어지는 모습, 원리를 관찰해서 이를 활용해서 프로펠러를 만들어서 단풍나무 씨앗 헬리콥터를 만들어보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체험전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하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과학적 지식들을 기반으로 생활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좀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우리 체험을 통해서 가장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있을까요?
단풍나무 씨앗 헬리콥터는 추를 이용해서 무거운 원리를 이용해서 내려오게 해서 만드는 걸 알았습니다.
가장 재미있었던 프로그램이 뭐예요?
LED 무등등 만들기가 가장 재미있었어요. 도구를 이용해서 아크릴판에 직접 파내는 게 재밌었어요.
학생들은 교과 수업과 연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과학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을 일깨우고요. 2050 미래시대, 자연과 생태를 지속 가능한 상태로 보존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해 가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네, 오늘은 목포 한빛초등학교에서 2050 미래에서 살아남기라는 주제로 우리 아이들과 창의융합 특성 프로그램을 체험했는데요. 네, 우리 친구들이 미래 사회를 이끌어 나갈 멋진 인재로 성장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학부모 리포터 안서영이었습니다.
순천교육지원청이 시립도서관과 함께하는 독서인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꿈을 찾아가는 도서관 탐험기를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순천 그림책 도서관에서는 한국과 체코 수교 35주년을 기념하는 체코 그림책 특별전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순천 대석초 학생들이 도서관을 방문해 체코의 예술성이 담긴 다양한 그림책을 접했습니다. 전시장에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도슨트의 상세한 해설도 이어졌는데요.
그림도 특이하고 제목도 특이하고 다른 나라의 책들도 있어서 좋았어요. 친절하고 차분하셔서 책들이 더 귀에 쏙쏙쏙 들어갔던 것 같아요.
문화가 집에 와서 그 환경을 지켜주는 내용. 저도 이제 환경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한편 순천 대석초등학교는 전라남도 교육청의 독서인문 선도학교로 지정돼 있는데요. 전시 관람을 마친 후에는 토론과 글쓰기 등의 학년별 독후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전시 볼 때 큐레이터 선생님들께서 작가의 삶이나 아니면 담겨있는 메시지 같은 것들을 되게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아이들이 좀 몰입감을 가지고 전시 활동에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들이 쌓이면 아이들이 독서 습관을 형성하게 되고 이게 어떻게 보면 독서 문화로도 이어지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순천교육지원청은 지역의 도서관과 긴밀한 협력을 이어갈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독서를 기반으로 한 인문교육을 지속적으로 지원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목포고와 목포여고를 찾아 학생들의 꿈과 도전을 응원했습니다. 이번 학교 방문은 수능을 앞둔 수험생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아울러 전국체전 준비에 매진하고 있는 학생들을 격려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김대중 전라남도 교육감은 학생들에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결실을 맺어가자고 응원했고요. 아울러 교육가족과 함께하는 차담회를 열어 수능시험 당일까지 안전하고 공정한 시험 환경 조성을 위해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진 한 장에 학교와 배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지난 한 주 즐거움 가득한 교육 현장 소식을 사진 뉴스로 전해드릴게요. 전라남도 교육청이 제1회 전남 청소년 인문토론 한마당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책으로 꿈꾸는 세상, 청춘의 외침이라는 주제로 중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사전에 지정된 인문도서를 읽고 다양한 시선과 관점에서 자신들의 생각을 발표했고요. 독서를 통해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완도 중앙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협동놀이로 함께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학생들은 긴 도미노 줄을 세우고 색색의 투비즈 블록을 조립하며 친구들과 협력하는 자세로 목표를 완성했는데요. 완성된 구조물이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를 응원하고 배려하는 우리 학생들, 정말 대견하죠. 강진 신전초등학교 학생들이 지역의 문화유산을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 도자기 만들기 체험에 나섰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물레를 사용해 부드러운 흙을 빚었고요. 자신만의 그릇이나 접시를 완성했습니다. 학생들은 흙이 그릇이 되는 모든 과정을 체험하며 지역 문화유산의 가치를 되새겼습니다.
2030 교실을 중심으로 다양한 수업의 혁신 사례를 나누는 2030 수업축제가 개최됩니다. 유초등 수업은 오는 11월 22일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에서, 중등과정은 11월 29일 순천 삼산중에서 열리는데요. 교사가 주도하는 수업 축제를 통해 2030 교실의 성과와 방향성을 공유하는 자리인 만큼 전남 교육가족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전남 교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